지금으로부터 이천이십삼 년도 추석을 맞이하여서 우리 추석 감사 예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주님 앞에 고백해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오백오십구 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사철의 봄바람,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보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어버이 우리를 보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묻혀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하니 안간에 좁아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이 시간에는 우리를 대표해서 고요한 부목사님께서 대표 기도 해 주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곳에 한자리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주의 말씀을 통하여 서로 나눔의 시간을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져서 오늘 이 자리에 모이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과거를 생각할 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하나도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한자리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또한 서로 가정에서 위로하며 또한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앞으로 우리 삶을 통하여 우리 가정을 통하여 이루고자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이루시는 분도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가정이 하나 되어지는 놀라운 시간으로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이 하나님의 가정을 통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는 귀한 곳 쓰임받는 믿음의 축복의 통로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주 귀한 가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귀한 예배되게 도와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되어 주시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 앞에 이 모든 것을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십팔 절 두 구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순서지를 참고하시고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아멘. 성경에 보면 두 개의 초실절이 나옵니다. 이른 초실절과 늦은 초실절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른 초실절은 한 해의 첫 열매로 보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로서 오늘날 맥추감사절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늦은 초실절은 가을 추수를 막 시작하면서 곡식과 과일의 첫 열매를 가져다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앞으로 있을 한 달여 동안에 추수에도 풍성한 결실이 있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절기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나라의 추석과 같은 절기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몰랐던 시기에는 이러한 열매를 조상님들이 주시거나 농사를 주관하는 달이 준다 생각하여 제사를 드리고 달 앞에서 소원을 빌었던 날이 추석이었습니다. 이제는 조상이나 달이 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이 복을 주셨음을 믿고 그분께 감사드린 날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추석을 맞이하여 한자리에 모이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옆 사람과 함께 인사 나눌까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할렐루야, 아멘. 가정은 하나님께서 직접 세우신 제도입니다. 그러나 이 가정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천국이 될 수 있고 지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 가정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되게 할 수 있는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가정을 천국으로 만들어가는 비결을 깨닫고 실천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먼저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칠 절 말씀 상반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왜 갑자기 바울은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고 할까요? 그 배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당시 편지를 받고 있는 로마 교회는 유대인 기독교인들과 이방인 기독교인들이 섞여 있었습니다. 유대교에 익숙한 유대인들은 구약성경에 언급되고 있는 것처럼 굽이 갈라지지 않거나 되새김질을 하지 않는 동물들의 고기나 비늘이 없는 물고기들은 부정하다 하여 먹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같은 교회에 다니는 이방인 기독교인들은 그런 것에 신경 쓰지 않고 아무거나 다 먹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 기독교인들은 아무 음식이나 먹는 이방인 기독교인들을 비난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특별히 이방인 교인들이 먹는 고기에는 제사상에 올라갔던 고기도 있었으니 그들에 대해 정죄하기까지 했습니다.
서로 간의 비난과 정죄가 난무하자 교회는 천국이 아니라 지옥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울 사도는 음식에 민감한 유대인 기독교인들에게 십사 장 이십 절을 통하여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고 하고, 이십일 절을 통하여 이방인 기독교인들에게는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네 형제로 거기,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고 하며 서로 배려하고 관용을 베풀기를 권면하였습니다. 십칠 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라고 말씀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배경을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는 자신의 기준으로 서로 판단하고 비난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 어떠한 것이 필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십칠 절 하반절에 보면 의와 평강과 희락이 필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가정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나오는 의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의란 하나님의 뜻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가정 안에서 자기 기준에서 나온 뜻, 즉 자기가 원하는 것을 내세우기보다는 하나님이 원하신 것을 우선시해야 합니다. 직장이라면 이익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옳은 일을 선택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것은 예수의 피로 우리의 죄를 씻고 의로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나오는 평강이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평강이란 전쟁이 종식된 것을 넘어 불안한 요인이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사람들 사이에 경쟁과 갈등이 없으며 서로 조화로운 상태에 있는 것을 말합니다. 평강을 넘어뜨리는 대표적인 것은 분노와 비교의식입니다. 분노는 인간관계를 무너뜨리며 비교의식은 자신의 마음을 무너뜨립니다. 반대로 무너진 평강을 회복되기 위한 가장 큰 도구는 용서입니다. 서로 용서함으로 평강을 이뤄가며 가정이 작은 천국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 나오는 희락이란 무엇입니까? 희락이란 기쁨을 뜻합니다. 그러나 세상적 기쁨과는 다른 것입니다. 세상적 기쁨은 무엇인가를 소유하고 어떤 자리에 올라갈 때 얻는 것입니다. 그러나 본문에서 말하는 기쁨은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때 주시는 기쁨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보람된 즐거움을 말합니다. 가장 큰 보람된 즐거움은 땀을 흘리며 수고를 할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이루어갈 때 느끼는 그 기쁨입니다. 이 기쁨은 아무런 물질적 이익이 없고 오히려 손해를 볼지라도 얻게 되는 기쁨입니다. 이러한 의와 평강 그리고 희락이 가정 안에 있다면 그 가정은 천국이 될 것입니다. 추석을 맞이하여 한자리에 모인 가족 모두 이러한 것을 깨달아 실천함으로 작은 가정 천국을 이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한 목소리로 우리 기도할 때 우리의 가정이 작은 천국이 되기를 원합니다. 의와 평강과 희락이 있는 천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상반기 동안 우리 가정들을 아버지 내 손 안에 붙잡아 주시고 어두운 각지에서 흩어져 있다가 아버지께서 맡겨주신 사명 감당하기 위해 이렇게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구성원 하나하나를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오늘 말씀처럼 가정이 축복하며 천국을 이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의가 있게 도와주시고 평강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러한 천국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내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가정 되게 도와주시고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귀한 가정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강건케 하시고 날마다 신앙적으로 성숙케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삼십 장 찬양 드릴 때에 오늘은 우리 초실절 감사예배로 가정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가정에서 나눠드린 봉투가 있을 텐데 우리 초실절을 맞이하여서 지난 한 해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예물을 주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물질 드린 것이 아니라 어쩌면 우리의 마음을 드린 것입니다. 함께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이 시간 드려진 예물 위해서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추석을 맞이하여서 가정들이 모여 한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천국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가정이 작은 천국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처럼 의를 이루고 평강을 이루고 희락 있는 삶을 통하여 작은 천국을 이루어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지난 상반기 동안 가정 안에 때로는 혼인이 있게 하시고, 때로는 가족수가 늘어나기도 하고, 때로는 직장에 취업되기도 하고, 때로는 학교에 입학하기도 하고, 하나님 역시 올라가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기쁜 일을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부정적인 것을 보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한 일들을 보며 주님 앞에 찬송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또 남은 하반기의 시간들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복을 더하여 주시고 마음에 또 여러 가지 염려들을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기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드려진 예물들, 소원들이 있습니다. 기뻐 받아 주시며 또 진학해야 될 우리 가족들 진학케 하여 주시고, 또 혼인을 위하여 기도하는 가족들 혼인의 문을 활짝 열어 주시고, 건강으로 기도하는 가족들이 있습니다. 치료하시고 고쳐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소원을 주님 앞에 드렸사오니 눈물로 기도할 때 기쁨의 단어로 거둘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천이십삼 년도 추석을 맞이해서 드려진 초실절 가정예배를 마쳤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 나눌까요? 당신의 기도가 응답될 것입니다. 당신의 소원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반기에도 복을 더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이후에 가족끼리 또 다과를 나누고 또 오늘은 식사를 대하면서 교제를 나누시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즐거운 추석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